네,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자유한국당 김영철 방한저지 방한규탄투쟁위원회 비상대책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유한국당 김성태 원내대표의 인사말씀이 있겠습니다.
언론 여러분, 휴일에도 불구하고 아, 이렇게 큰 물을 아끼시지 않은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 또 고마움의 마음 잊지 않겠습니다. 아, 우리는 어제 저녁부터 시작된 김영철 방한 저지 투쟁을 가열차게 펼쳤지만 결국 북한의 김영철은 천안함 폭침과 연평도 도발에서도 여전히 자기네들이 한 짓이 아니라고 생떼를 쓰면서 국민들의 분노와 국민들의 아픔을 씻어주고 또 해소하기보다는 천인 공노할 만행에 대한 끊임없는 행위를 일삼는 장본인이 결국은 통일대교를 건너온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 국방부 장관의 친절한 안내에 의해서 군사작전도로를 통해서 버커힐 호텔로 들어갔습니다. 저희 자유한국당은 비록 민족의 철천지 원수 김영철을 통일대교에서 맞부딪히지는 못했지만은 우리 국민들의 그 처절한 분노를 제대로, 제대로 대변해냈는지 가슴이 먹먹하고 한없이 죄송할 따름입니다.
비록 자유한국당이 애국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통일교, 통일대교 남단에서 김영철을 비틀어 잡아떨어 버리고 그렇게 해서 다시 북한으로 되돌려 보내지는 못했지만은 이 땅의 모든 애국 시민들이 결코 김영철을 그냥 두지는 않을 것입니다. 자유한국당은 모든 역량과 수단을 동원해서 천안함 폭침과 연평도 도발을 통해서 우리들의 자식, 우리들의 아들을 수장시키고 그네들을 도발에 의해 목숨을 버린 그 처참한 기억들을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조치들을 자유한국당이 앞장서서 해내겠습니다. 오늘 김영철 방한 저지 투쟁위원장이신 김무성 의원님을 모시고 또 김학용 국방위원장님과 함께 원내 지도부들이 김영철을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국민적 지혜와 슬기로움을 모은 자유한국당의 대책을 내어놓겠습니다. 다시 한번 김영철 방한을 온몸으로 자유한국당은 규탄합니다. 김영철이 어떤 경우도 문재인 대통령과 악수를 하고 청와대에 초청되어져서 국민의 혈세로 국민의 철천지 원수에게 잔치상을 차려주는 일은 어떤 경우도 없어야 된다는 것을 국민들 앞에 강조하면서 다시 한번 저희들이 천안함과 연평도 도발에서 유명을 달리하신 그 고인들의 넋에, 그 고인들의 죽음이 결코 헛되지 않다는 것을 우리 국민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방한 규탄 투쟁을 이끌고 계시는 김무성 의원님의 말씀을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대단히 죄송합니다. 저희들은 우리 국방 의무를 다하기 위해서 서해안을 지키던 천안함 마흔여섯 명의 해병 장병을 폭침시켜 살해했던 우리 대한민국 국군의 원수 김영철을 대한민국 땅을 단 한 발짝도 밟지 못하게 하겠다 하는 의지를 가지고 투쟁위원회를 구성을 해서 어저께 오후부터 유일한 통로인 남북 간의 관문인 통일대교 남단 도로를 완전히 점령했습니다. 전국에서 애국시민 수천 명이 모여서 풍찬 노숙하면서 그 추위에 떨면서 김영철 저지를, 방안을 저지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저지를 실패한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국민 여러분께 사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우리가 통일 대로를 막고 있으면은 도라산역에서 열차를 타고 서울역으로 들어올 것으로 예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놀라운 것은 우리 주적인 북한군의 수괴인 김영철에게 군사작전 도로를 제공해가지고 우리나라를 들어와서 워커힐로 가게 만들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군사 기밀을 적의 수괴에게 그대로 노출시킨 엄청난 잘못이라는 것을 국민 여러분 앞에 고발해드립니다. 아주 중요한 일로 해외 출장 나갔던 김학용 국회 국방위원장께서 이것을 저지하기 위해서 급거 귀국했습니다만 조금 이따가 이와 관련된 국민 여러분께 보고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김영철이 오늘 밤 워커힐에서 머문다고 합니다. 여러분, 워커힐은 워커 장군의, 워커 장군이 육이오 전쟁 때 낙동강 전선을 지킴으로써 우리나라를 방어했던 우리나라의 은인입니다. 이러한 워커 장군의 넋을 기리기 위해서 이름을 워커힐로 붙은 거기에 어떻게 우리의 적의 수괴인 김영철을 채울 수 있다는 말입니까? 이것 또한 문재인 정권의 여러 가지 잘못된 처사라고 생각합니다. 워커 장군께서 지금 지하에서 아마 통곡하고 계실 겁니다.
이렇게 안보 의지에 의지가 없는 나라는 결국 무너져 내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국군 장병들의 철천시 원수인 김영철을 청와대에서 문재인 정권에서 환대하면서 손님으로 접대를 하다 하기 시작하면은 결국은 대한민국의 안보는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우리 자유한국당도 남북 간의 대화를 절대로 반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대화의 당사자는 김영철은 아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왜 김정은은 김영철을 남으로 보낸다고 했을까요? 이것은 남남 갈등을 유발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그리고 한미 간의 동맹을 갖다가 분열시키기 위한 전략입니다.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이러한 북한의 나쁜 전략을 그대로 받아들인 문재인 정부는 이것을 모르고 받았다면은 아주 무능한 정권이고, 알고 받았다면은 문재인 정권은 친북 정권이라는 것을 국민 앞에 스스로 밝힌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자유한국당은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해서 온몸을 불사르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김영철 방한 사태와 관련된 국회 핵심 상임입니다. 국회 국방위원회 김학용 국방위원장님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국회 국방위원장 김학용 의원입니다. 아, 꽃다운 대한민국 젊은이 사십육 명의 생명을 앗아간 천안, 천안함의 배후이자 주범인 김영철이 드디어 어, 대한민국을 오게 됐습니다. 정말 통탄한 일입니다. 우리 젊은이들의 목숨을 앗아간 그런 주범에게 이에 대한 사과나 해명 한마디 하지 못하고 오히려 앞으로 전쟁이 나면 북한을 막기 위해서 만든 군사작전도로인 전진기를 통해서 그들을 영접하고 대한민국 땅에 발을 들여놓은 걸 저는 보고 과연 이 정부가 대한민국을 위한 정부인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조금 전에 국방부 대변인이 좀 혼동이 가게 발표를 했는데 정확하게 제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영나, 김영철이 방남한 루트는 바로 군사 작전 도로인 전진교를 통해서 일반 도로로 접속을 해서 온 겁니다. 따라서 군사 도로를 통해서 경유해서 온 것이 맞다는 사실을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작태에 대해서 저희 국방위원회는 조속한 시일 내에 국방위원회를 소집을 해서 이러한 군사 기밀을 적에게 노출시키고 이적 행위를 한 이런 국방부와 정부의 책임에 대해서 국회 차원에서 그 진상을 밝히고 책임자의 그에 따른 처벌을, 응당한 처벌을 요구할 것입니다. 현재 지금 간사 간의 협의 중에 있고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위원장 직권으로라도 위원회를 소집을 해서 국민들의 궁금증과 의혹을 풀어나갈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대한민국 국민이 걱정하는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 자유한국당 그리고 국회 국방위원회가 나서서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고 그리고 우리 국가의 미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김영철 방한 규탄 대책회의를 아, 천막 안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시간이 걸릴 수 있으므로 오늘 결정되어질 주요 내용에 대해서 우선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우선 국회에서 대한민국 국민들의 한을 품고 있는 김영철을 어떻게 문재인 대통령이 받아들이고 또 김영철이 대한민국 땅을 밝게 하기 위한 사전 정지 작업을 어떻게 이뤘는지 국민적 의혹을 해소하기 위해서 내일 국회 차원에서 청와대 임종석 비서실장을 이미 출석 요구한 바 있습니다. 청와대 임종석 실장을 국회로 불러서 김영철 방안의 국민적 의혹과 또 김영철 책임에 대한 국민적 요구를 반드시 실천하겠습니다. 또 좀 전에 국방위원장께서도 밝혔습니다마는 국회 국방위원회를 소집해서 김영철이 북한의 핵심 수뇌부로서 대남 적화 야욕 도발의 수괴로서 늘 대한민국을 공격하고 공작하기 위한 일을 해왔습니다. 그에게 군사작전도로를 제공하고 군법을 어기면서까지 대한민국 땅을 밟게 한 국방부 관계자를 반드시 국방위원회에서 책임을 묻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외통위도 소집될 수 있도록 촉구하겠습니다. 외통위에서도 조명균 통일부 장관을 통해서 그동안 김영철이 천안함 폭침의 주범으로 그리고 연평도 도발의 주범으로 국제사회를 비롯한 합동조사단의 결정으로 사실상 많은 사실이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되려 그를 옹호하고 폭침의 주범이 아니고 연평도 도발의 주범도 아닌 당시 관련 직책에 있었을 뿐이라는 그런 황당무계한 입장으로 김영철 방한을 합리화했던 통일부에 대해서도 명확한 책임을 묻도록 하겠습니다. 또 아울러서 정보위에서도 국정원장이 여전히 김영철 방한을 위해서 많은 공작금을 지출했다는 그런 제보가 있습니다. 과연 북한의 가장 대남 도발의 주역인 김영철을 대한민국 땅에 불러들이면서 또다시 국민의 혈세를 어떻게 뒷거래했는지 자유한국당이 국회 정보위원회를 소집해서 그 진상을 밝히고자 합니다. 저희 자유한국당은 내일 김영철 방한을 규탄하기 위해서 십만 애국 시민들과 함께 김영철 방한 규탄 대회를 바로 이곳에서 내일 오후 세 시에 개최됩니다.
온 국민적 이름으로 김영철 방안을 끝까지 심판하고 또 김영철을 처단하기 위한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강구할 것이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후 방한 규탄 투쟁 관련한 회의는 비공개로 진행토록 어, 네.
아, 우리 최교일이 법률지원단장.
아, 네, 법, 최교일 법률지원단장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이 정부에 지금 많은 그 실정이 있는데요. 좀 차분하게 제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아, 우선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째 원전 문제입니다. 아, 원전 문제, 중국이 지금 서른일곱 개에서 원전을 백 개로 늘리고 있는데요. 미국도 늘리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원전 지금 일자리 삼십만 개 없어집니다. 원전 지금 세계적인 이 추세에 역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공무원 문제, 프랑스가 공무원 팔십만 명 줄인다고 하고 있습니다. 일본도 공무원 줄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만 공무원 십칠만 사천 명 늘린다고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아, 일자리 지금 미국, 일본은 완전 고용 상태입니다. 근데 일본을 보면 일본은 이십 년 동안에 일자리가 정규직은 백만 명이 줄었고 비정규직이 천이백만 명이 늘었습니다. 우리나라는 비정규직 제로를 외치면서 일자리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 아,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소득 주도 성장 그러는데 작년 사 분기에 우리나라 사십 대 소득이 통계 작성 이래로 가장 많이 떨어졌습니다. 삼 점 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는 미래는 없고 오로지 과거만 파헤치는, 우리 시골에 가면 지금 포크레인 정부라고 그럽니다. 우리 법사위원 분 그 의원님을 말씀 들어보니까 현재 구속된 사람이 오십이 명이다. 대통령 포함해서 부총리, 장차관, 수석들, 그래서 국무총리 빼놓고는 다 구속됐다. 지금 그렇게 지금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대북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유엔이라든지 미국이라든지 전 세계가 일, 아, 북한에 대해서 대북 제재를 가고 있습니다. 핵무기 폐기를 그렇게 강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만 북한에 대해서 이렇게 아무런 조건 없이 환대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나라가 이렇게 정말 세계 모든 그 다른 나라의 정책과 정반대로 이렇게 거꾸로 가는 나라, 미래는 없고 과감한 파헤치는 이런 상황이 언제까지 갈 것인지, 그렇게 그렇게 얼마나 해서 이 나라가 제대로 될 것인지 정말 걱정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저출산 문제 심각합니다. 청년 문제 심각합니다. 여러 가지 이런 심각한 상황 속에서 우리나라가 정말 제대로, 제대로 된 정책을 가야 된다. 지금 대북 정책 김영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국민들 누구도 납득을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당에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 정말 제대로 심층 있게 논의해서 그 대책을 마련해 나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연일 관심을 갖고 취재해 주시는 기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같이 함께해 주시는 시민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자유한국당 방한 규탄, 자유한국당의 김영철 방한규탄 투쟁위원회 회의는 이후부터 비공개로 진행하고 결정되는 내용은 서면을 통해 브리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